군산 월명동과 영화동 일대가 건축자산진흥구역으로 지정됐지만 근대 건축물 훼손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정 7년 동안 10가구 중 1가구가 사라지면서 진흥구역 지정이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군산 월명동의 한 카페입니다. 이곳에는 원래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근대 건축물이 있었지만 지금은 흔적 없이 사라지고 카페가 들어섰습니다. 또 다른 근대 건축물도 외형만 남아있을 뿐 당장 보수가 필요해 보입니다. 군산시는 지난 2017년 일제강점기 군산의 중심지였던 월명동과 영화동 일대 33만 제곱미터를 근대건축자산진흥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전체 건축물 1133가구 가운데 439가구, 33%를 근대건축자산으로 분류해 보존 지원의 법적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악화되고 있습니다. 불과 7년 만에 근대 건축물 439가구 가운데 건축자산의 11.4%인 50가구가 구조 변경되거나 철거됐습니다. 훼손 원인은 37년 동안 유지돼 온 방화지구 지정과 건물의 노후화, 소유주의 경제적 부담 등이 지목됐습니다. 특히 지난 1987년 지정돼 올해 초 해제된 방화지구에서는 증개축을 할 경우 목재 사용이 금지되면서 보존이 더 어려웠다는 지적입니다. 또 행정의 적극적인 지원이나 공공 매입이 부족해 건물을 보수하더라도 불법 공사를 하거나 철거하는 사례도 적지 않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관리 계획이나 지구단위 변경이나 이런 것들을 시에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개인 사비로 그걸 지켜야 되는데 규제는 까다롭고 본 자비로 드리기에는 너무 부담이 크다 보니까 다 손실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었습니다.
군산시는 2억 5천만 원을 들여 내년 5월까지 환경교통평가 등을 포함한 건축자산 진흥구역 관리계획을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7년 동안 10가구 가운데 한 가구가 사라진 근대 건축자산 보존을 위한 제도 개선이 시급해 보입니다. KCN 뉴스입니다.